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교독하는 방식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교독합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시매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영어 쓸 일이 별로 없는데 오늘은 영어로, 영어를 한번 써보죠. <laughs> 옆에 사람들한테 기쁜 마음으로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 메리. 음. 다 알아들으시죠? 그만큼 저희가 영어 발음이 굉장히 좋은 겁니다. 잘 안 써서 그렇죠. 어, 이 땅에 강생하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이 우리 사랑하는 신원예닮교회 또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모든 가정 공동체마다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오늘부터 시작되는 또 아름다운 일들이 한 해의 마무리와 새로운 한 해로 이어지기를 바라고요. 주의 은총이 충만하시기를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어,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나 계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교회에 나오게 된 계기, 어, 대학생들은 학과를 선택하게 된 계기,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 심지어 결혼을 결심하신 분들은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 우리의 삶에는 각각 그런 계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일들이 진행되다 보면 어떤 계기로 인하여 그 계기로 인하여 소망을 품고 시작하게 된 것과는 전혀 다른 상황으로 진행되는 그런 난감함을 우리가 경험하기도 하고요. 그럴 때 우리는 당혹스러워하기도 합니다. 아, 교회를 처음 나오신 분들, 아, 교회는 사랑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뭔가 많이 다를 것 같은데 사실 와보면 그렇게 특별히 다르지 않는 것에 대한 당혹감 느낄 때도 있고요. 어, 이 사람이 아니면 죽을 것 같아. 그래서 결혼했는데 사실은 그 사람 때문에 죽을 것 같은, 아, 이러한 그 당혹감을 또 우리가 살면서 느끼기도 합니다. 어, 정말 유망한 것 같아서 시작했는데 이미 때가 지난 뒤통수를 치는 그러한 사업으로 인하여 큰 낭패를 보는 경우도 있고요. 아, 청운의 꿈을 안고 들어간 직장이 늘 스트레스를 줘서 머리숱을 적게 만드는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아, 대학만 들어가면 다 될 줄 알았는데 취업이라는 그 먹고 사는 문제가 또 딱 가로막혀 있어가지고, 아, 꿈이 또 행복이 불행이 되고 슬픔이 되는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늘 경험하며 그렇게 살고 있는 게 우리 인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톨스토이는 인생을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이렇게 광야에서 사자를 만나서 힘껏 도망을 가다 보니까 동굴이 있어요. 이렇게 동굴에는 이렇게 칡넝쿨이 드리워져 있어가지고 얼른 칡넝쿨을 타고 동굴로 내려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한참 내려가다 보니까 밑에서요, 독사가 입을 떡 벌리고 내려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가지도 못하고 내려가지도 못하고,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생쥐가 나타나더니 그 칡넝쿨을 갉아먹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톨스토이는 이게 인생이다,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끊임없는 문제들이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당혹스러워하기도 하고 때로는 좌절하기도 하고, 이게 인생이다. 톨스토이는 그렇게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그 이천십오 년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아, 여러분 어떤 계기로 이천십오 년 계획하고 시작한 일들, 오늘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 정도에 와서 돌아보니까 계획한 대로 소망했던 대로 어떤 계기가 되어 시작한 대로 그 아름다운 성취로 여러분 앞에 와 있나요? 아니면 아, 정말 기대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그렇게 오늘 우리가 맞이하는 이천십오 년의 또 마지막 날들의 모습은 아닌지, 그래서 당혹스럽게 또 한 해를 마무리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아, 여러분 궁금합니다. 그런데 톨스토이는 인생론에서 우리의 인생이 그렇지만 그러나 그것이 좌절과 실망으로 끝나지는 않는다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도움이 있거든요. 도움. 그 도움이 어떻게 우리 인생에 오는가? 톨스토이는 외부로부터 도움이 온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 인생의 소망이고 희망이며 그분이 우리 인생의 힘이다. 톨스토이는 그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 너무 성탄절마다 거의 그 변함없이 등장하는 레파토리인 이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요. 오늘은 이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시작된 일들이 어떻게 마무리되고 어디로 나아가야 될 것인가 하는 이야기들을 좀 살피고 점검하는 그러한 본문으로 삼아 오늘 이야기를 좀 풀어갔으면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경배하러 찾아온 이야기입니다. 아, 그들은 예루살렘에 이르러 묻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아, 그러자 온 성안은 한바탕 큰 회오리가 몰아칩니다. 가장 예민했던 사람은 분봉왕으로 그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던 헤롯 왕이었을 것이고요. 자기가 왕인데 말이지요. 그래서 그는 모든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불러 모아서는 묻습니다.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이렇게 물어요. 여러분, 재미있는 것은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왕이 어디 계시냐 물었는데 헤롯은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하고 묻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당시 메시아에 대한 당시 사람들의 기대와 인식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로마의 압제로부터 민족과 나라를 구할 진정한 구세주가 오실 그때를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여러분, 그런 구세주가 오면 이게 정치적인 구세주거든요. 그럼 헤롯은 끝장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왕이 나셨다는 얘기가 헤롯 왕, 특별히 로마로부터 분봉왕으로 그 지역을 다스리고 있는 그에게는 굉장히 민감한 사안이고요. 아, 그리고 또 불안한 그런 사실이 아닐 수가 없었던 것이지요. 그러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성경적인 지식을 동원하여 바로 말을 해줍니다. 그들은 미가 선지자의 말을 인용해서 그리스도는 베들레헴에 나신다고 되어 있다, 이렇게 가르쳐 줬습니다. 그러자 헤롯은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을 불러 베들레헴으로 가봐라, 이렇게 친절하게 알려주고는 너희가 가서 태어난 그 아기를 보거든 경배하고 돌아와 나에게도 알려달라, 나도 찾아가 경배하려 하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흉한 흉계지요.
아, 그러자 이 동방 박사들은 헤롯의 음흉한 흉계를 알 턱이 없죠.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어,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시작이 됩니다. 즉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나타나서, 이 원문을 보면 솟아오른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 본문에도 이렇게 볼 것 같으면 구 절에서 문득이라는 말로 그 별이 다시 갑자기 나타난 것으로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 별이 그들을 인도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그 본문이 구 절인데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이렇게 표현이 됐는데 이건 본문의 그 뉘앙스를 잘 살리지 못한 번역입니다. 이 문장은 사실은 감탄사로 시작이 돼요. 보라, 보라. 아, 그들이 봤던 그 별이 갑자기 솟아오르더니 그 아기가 있는 곳까지 이르러서야 멈췄도다. 이렇게 이 문장은 원래 되어 있는 문장입니다. 감탄사로 보라 하는 감탄사로 시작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태가 그의 복음서를 쓸 때 잔잔한 설명투로, 설명문으로 이 사건을 기록하다가 이 부분에 가서는 갑자기 감탄하는 그런 형식으로 문장의 형태를 바꾼 겁니다. 아, 보라, 그들이 봤던 그 별이 갑자기 솟아오르더니 그 아기가 있는 곳까지 가서야 머물렀도다 하는, 어찌 보면 자기의 고백을 오늘 본문에 그렇게 실어놓고 있는 겁니다. 아, 여러분, 이렇게 기록하는 마태의 마음이 읽어지시나요? 마태가 그의 복음서를 기록할 때는 이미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약 삼십 년이 지난 후에 이 복음서가 기록이 된 거예요. 그런데 그 많은 세월이 지난 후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 그분이 태어났을 때 되어졌던 이야기, 그분으로 말미암아 경험했던 것, 그걸 기록하려니 가슴이 뛰는 거예요. 흥분이 가라앉지가 않는 거예요. 아, 정말 그래서 그 놀라운 사건을 기록함에 감탄사가 터져나오면서, 아, 보라, 바로 그들이 봤던 그 별이 갑자기 나타나더니 그들을 인도하더니 아기 예수가 있는 곳까지 이르러서야 멈췄더라 하면서 자기 감탄사를 연발하며 그렇게 본문을 기록하는 그 마태의 마음, 여러분 어찌 보면 오늘이 성탄절 우리의 마음이 되어야 되지 않겠어요? 아, 어제 성탄 전야 감사예배 및 작은 음악회가 있었습니다. 아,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어제 그 연주했던 분들의 연주가 어, 지금도 귀에, 귀에 생생할 정도로 감동적인 시간이었는데 참 행복하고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상하게도 그들이 연주하는 그 연주를 듣고 있으려니까 갑자기 이렇게 과거로 이렇게 여행을 떠나게 되는 거예요. 아, 제가 처음으로 제가 우리 신원예닮교회에 처음으로 다니기 시작한 게 초등학교 오 학년 때입니다. 전학 오자마자 저를 맡아주신 분이 이 교회에 다니셨기 때문에 이 교회와 그렇게 인연이 되기 시작을 했는데, 그러면서 제가 이 본격적인 성탄절 행사에 참여했던 게 중학교 삼 학년 때인가 그 정도였을 것 같아요. 그때는 성탄 전야 예배 때 같이 예배하고, 그리고 나서는 아, 떡국도 줬던 것 같은데, 아, 그리고 나서 이렇게 찬양 연습을 했어요. 그냥 쫙 찬양 연습을 하고는 누군가 나와가지고 몇 곡을 가르쳐줘요. 근데 그 노래를 가르쳐준 이유는 이제 조로, 조로 나누어가지고 새벽송을 돌기 위해서. 아, 그러면 이제 각 조로 흩어져가지고 그 리더의 인도하에 그렇게 우리가 밤새 새벽송을 돌곤 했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는 이 새벽송이 끝나면 그 아쉬운 마음을 주체할 수 없어서 또 다시 교회에 모여가지고 밤새 찬양하고, 어, 그러다가 성탄절 예배 때는 꾸벅꾸벅 졸고 뭐 이런 순간들이 이렇게 머리에 떠오르고 그 기억이 새로워지는 그런 감동을 어제 이렇게 음악회 때 같이 경험할 수가 있었는데요. 아, 여러분 이천십오 년도는 특별히 더 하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길거리에 가다가도 캐롤이 나오질 않는데요. 성탄절 노래 특별히 뭐 캐롤은 나와도 그 고요한 밤 거룩한 밤 그 전통적인 성탄곡들을 들을 수가 없고, 아, 그리고 지금 세계적으로 이 크리스마스라는 말도 잘 안 써요. 홀리데이로 다 바꿨습니다. 이 크리스마스가 특정 종교의 기념일이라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이날을 세계 공용적 축제로 만들려면 크리스마스가 빠져야 된다. 그래서 the yearly holiday, 뭐 시즌, seasonal holiday 이런 식으로 다 바꾸고 있는 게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아, 그런 면에서 볼 때 그 많은 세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야기, 그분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놀라운 사건들을 이야기하려니까 가슴이 미어지고 가슴이 벅차고 감탄사가 터져나올 수밖에 없는 그 마태의 마음, 여러분 우리가 다시 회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저 연말과 더불어 흥청망청 지나가는 성탄, 그저 기념일처럼 흘러버리는 성탄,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려니, 그분이 우리 가운데 하셨던 그 놀라운 일들을 이야기하려니, 그 많은 세월이 지난 후에도 그걸 기록하려니 가슴이 뛰었던 마태. 여러분 올 성탄은 그 감동과 감사, 감격이 여러분 가슴을 뛰게 하는 그 거룩한 성탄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감사가 되고 감격이 되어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보여줄 여러분들의 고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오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어, 톨스토이는 우리 인생의 유일한 소망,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없다고 인생의 결론을 이야기해 줬잖아요. 그렇게 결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답을 분명히 담고 돌아가시는 오늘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이 성탄의 감사와 감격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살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가 그 답을 줍니다. 동방 박사들은 그들이 누구였을까? 의견이 사실은 분분해요. 어떤 사람들은 점성술가라고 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종교인들이라고도 얘기하고요. 여러 가지 견해들이 다양합니다. 아, 그런데 어쨌든 직업이 뭐였든지 간에 그들은 별을 통해서 정세를 바라보며 정세를 논하고, 아, 그리고 또한 별을 연구하는 그런 점성술가적 그런 어떤 그 특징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별을 연구하다가 특이한 별이 나타난 것을 보고는요, 이 상스러운 징조인 줄 알고 무작정 길을 나서게 됐던 것입니다. 아마 그들은 평생 별을 연구하다가 하늘에 이상한 별이 나타나거나 징조가 나타나면 위대한 인물이 탄생하거나 역사상 매우 놀라운 사건이 일어난다는 것을 그들은 알았을 것 같아요. 그들은 별을 보고 그 별이 있는 위치를 계산했을 것이고요. 그리고 그 별이 있는 근방에 와서 그 별에 대해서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계산해 보니까 예루살렘 정도인 것 같고 무작정 그곳으로 찾아온 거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 그 이야기를 하면서 왕이 어디 나셨느냐, 왜냐하면 그 지역 사람들은 알 것 같아서 그 근방에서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아, 오늘 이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를 살펴보고 있으면 그들은 별을 보고 온 거예요. 그리고 헤롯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불러 모아서는 왕이 나면 어디서 나겠느냐? 그럴 때 그들은 성경적 증거를 들어 베들레헴이다 라고 가르쳐 준 거죠. 그래서 헤롯은 동방 박사들을 불러서는 베들레헴으로 가봐라, 이렇게 이제 일어 일러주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베들레헴을 향해서 출발하게 된 거예요. 거기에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다 이겁니다. 뭐죠? 그들이 별을 보고 왔는데 그 별이 갑자기 다시 나타나서는 그들의 길을 인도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별이 아기 예수가 탄생한 그곳까지 그들을 데려다 놓고는 그 별이 그곳에 멈춰 선 거예요. 그러자 그들이 그 집에 들어가 보니까 거기에는 마리아와 그리고 그 품에 안겨있는 아기를 그들은 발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동방 박사들은 어떤 계기로 거기까지 오게 된 거죠?
우연히 하늘을 관찰하다가 별을 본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예사롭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무작정 그 별이 있는 곳을 향해 출발했고 도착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정도에서 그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이후에 그들은 그 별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이 그 별이 인도하는 대로 찾아가서 그 아기 예수를 영접했을 때 하늘의 음성을 듣는 자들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하늘에서 어떤 음성이 들리게 됩니까? 너희들이 왔던 길로 돌아가지 말고 다른 길로 해서 너희들의 조국으로 돌아가라. 이런 음성을 듣는 자가 됐다는 거죠. 그리고 결국 그들은 그 음성에 순종하는 그 자리까지 나아갔던 것, 그것이 바로 오늘 동방 박사들이 경험했던 놀랍고도 신비한 이야기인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교회에 나오게 된 계기가 뭘까요? 아, 누구는요, 모태신앙으로 태어나면서부터 교회의 일원이 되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혹은 우연히 친구 따라갔다가 교회라는 곳에 발을 들여놓게 된 분도 있을 거예요. 혹은 인생의 큰 문제 앞에 마치 톨스토이가 이야기했던 그 인생의 문제, 어찌할 수 없는 그 절박한 인생 끝에 신앙의 힘으로 한번 극복해보리라 생각하며 누군가의 권유로 신앙에 입문하게 된 그런 사람들도 아마 이 자리엔 계실 줄로 알아요. 다 좋아요. 어찌되었던 이 자리에 있는 게 참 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계기가 계기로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계기가 계기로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계기가 그 계기로 인하여 또 다른 차원으로 인도하심을 받아야만 된다는 것을 오늘 동방박사들의 이야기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동방박사들은 별을 보고 별이 있는 곳을 찾아 무작정 길을 나섰어요. 그분이 누구인지 어디인지조차 모른 채 단지 별을 보고는 길을 나섰던 것입니다. 그런데 후에는 그 별의 인도하심을 받게 됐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까지 듣고 그리고 그 음성에 순종하는 자리까지 나아갔던 사람들, 그들이 바로 동방 박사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은 별을 보고 신비하게 와서 단순히 준비한 예물만 드리고 돌아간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음성과 그리고 음성을 들을 때 순종하는 자리까지 나아갔던 사람들이 바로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읽고 있는 동방 박사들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요, 이 동방 박사들이 예수를 만났어요. 그런데 헤롯이 나에게도 알려달라 그랬잖아요. 이들이 마음에 딴 생각이 품는 거. 어, 그래, 왕에게 우리가 보고 그리고 있는 자리 알려주면 우리에게 상급을 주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 들 수도 있지 않겠어요? 그리고 그들이 별을 보고 기대하고 왔는데 이르러 본 곳, 이게 보잘것없는 거예요.
요셉과 마리아의 집은 가난한 집이었거든요. 그 집에 들어가 보니까 이 별 볼품이 없는 거예요. 아, 그러면 아, 이거 뭐 우리가 뭐 잘못 보고 왔나 봐, 우리가 뭐 실수했나 봐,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을 법하잖아요. 그런데 이 동방 박사들은 아, 계기가 별 때문에 왔지만 그 별의 인도하심을 받아 그리고 그 별이 이른 곳에 가서 아, 누워있는 아기께 경배하는 자들이 됐고, 그럴 때 하늘의 음성을 듣는 자들이 됐으며, 그리고 그 음성에 순종하는 그 자리까지 나아갔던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서 읽고 있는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들이 돌아간 이후에는 어떤 삶을 살았을까? 우리가 좀 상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께 경배하는 자들이 됐고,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 그리고 그 음성에 순종하는 자리까지 나아갔던 사람들, 그들이 돌아간 삶의 자리에서 그들은 어떤 자들이 됐을까? 성탄의 증인들이 됐을 거예요. 하나님의 위대한 일에 증인들이 됐을 것입니다. 세상은 그들로 말미암아 전혀 상관없는 것 같은 그 땅에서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듣고 경험하는 그 위대한 도구들로 아마 동방 박사들은 사용되어졌을 것입니다. 아마 이들은 돌아간 후에도 이 아름다운 이야기, 위대한 이야기가 위대한 이야기의 귀한 전파자들이 됐을 것이고요. 아마 평생 간직할 신앙의 내용, 그 내용을 붙들고 산 그런 사람들이 됐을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사도 바울을 좋아하는 이유는 사도 바울이 완벽한 신앙을 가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도 역시 흠이 있었고요. 또 많은 부분에서 약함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은 목회할 때 적도 많았고요. 끊임없는 고난 가운데 처해 있었던 사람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존경스러워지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사도 바울을 너무 좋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시간이 지날수록 그가 아름다운 신앙인으로 하나님 앞에 세움을 받았다는 거예요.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 앞에 고결한 인격, 아름다운 신앙의 결정체로 그렇게 성장해간 사람이 사도 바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쓴 서신들을 시간별로 읽어보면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겸손해지는지, 얼마나 하나님의 그 성품을 닮아가기 위해 애쓰는지, 그리고 그것이 사도 바울의 삶의 내용이 되고 있는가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쓴 서신들을 순서별로 읽어보면 아, 처음에는 사도보다 작은 자라고 일컬었던 그가 성도들보다 가장 작은 자가 납니다라고 고백을 했고, 맨 마지막 서신에서는 내가 죄인 중에서도 괴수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서 더 겸손하게, 더 은혜에, 은혜만이 나를 살리고 나를 나 되게 했다는 고백을 사도 바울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인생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은혜를 붙들고 산 인생이다. 그리고 은혜가 만들어간 인생이다. 은혜로 마무리된 인생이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겸손해졌고요, 점점 더 유순해졌고, 그리고 그는 점점 더 복음의 열정이 있는 그런 사람으로 변해간 것을 그의 고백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세월이 사도 바울을 결코 녹슬지 않게 했어요. 세월이 결코 그를 완고하게 만들지 않았어요. 여러분, 경험이 그를 고집스럽게 만들지 않았고요, 내 것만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다. 지식이 그를 교만하게 만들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많이 알아갈수록, 더 많이 경험할수록, 더 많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수록 그는 겸손한 사람이 됐고요, 눈물이 많은 사람이 됐어요. 그래서 그의 서신서를 읽어보면 나중에 쓴 서신서일수록 그의 눈물 자국이 참 많아요. 눈물이 많은 사람으로 그렇게 바뀌어져 있고요. 그리고 후배를 진정으로 걱정하며 격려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놓았고, 그리고 누군가 한 사람의 영혼을 세워주기 위해 그의 빚까지 떠안으면서 한 영혼이 귀함을 고백하는 그런 아름다운 사람으로 변해갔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그 노년의 인생이 어떠, 인상이 어땠을까? 사도 바울은 그렇게 잘생긴 사람이 아닙니다. 그, 그의 그 초상화를 보면 그래요. 그런데 저는 가끔가다 이렇게 길거리에 지나가다 보면 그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집에 서 있는 할아버지, 사도 바울은 그렇게 아름다운 미소를 갖고 그의 인생을 마무리하지 않았을까? 그 넉넉함이 사도 바울의 마지막 모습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신원예닮교회 성도 여러분, 이천십오 년 성탄절, 우리 안에 이 사도 바울과 같은 동방 박사들과 같은 그 아름다운 이야기가 우리 속에서도 계속 쓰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떤 계기로 여기에 나오셨는지 저는 일일이 다 알지는 못해요. 그러나 계기가 계기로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별을 바라보며 그치는 사람들이 되면 안 됩니다. 별을 보고 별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들이 돼야 되고요. 결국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순종하는 자리까지 나아갈 때 이천십오 년 성탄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진정한 의미로 다가오는 그런 시간이 되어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신원예닮교회 성도 여러분, 별을 보고 왔지만 별을 따라가는 그런 인생들 되시기를 소망하고요. 궁극적으로는 우리 안에 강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 깊은 곳에 간직하시고 그분이 들려주시는 그 세미한 음성에 순종하심으로 여러분들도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에 이 성탄의 기쁨을 전하는 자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여주는 인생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 또 다른 성탄을 예비하실 수 있는 주의 귀한 도구들로 사용되시는 우리 귀한 신원예닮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